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라이브 스트리밍이네요. 얼마 전 어딘가에 대한 피드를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자세히 알고 싶다고 하셨죠? 그래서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바로 마키나 드래곤이 있는 아르겐티 드라코니아입니다. 정확히는 격납고로 가기 위한 통로예요. 제가 왔을 때는 게이트가 닫혀 있었는데 주변 힌트를 조합하니 정답이 나왔어요. 암호를 입력하고 다음 구역으로 갈 수 있었죠. 보이세요? 엄청나게 정교하고 거대한 시설. 이렇게 쭉 통로를 따라 걷다 보면 이 끝에 있는 건 바로 바로 마키나 드래곤입니다. 정말 굉장하죠? 놀랍지 않나요? 이렇게 보니 또 엄청나네요. 어? 하얀 조약돌의 후원? <laughs> 감사합니다. 가까이서 보면 정말 대단한데 여러분께도 전해지면 좋겠어요. 지난번 헤파이토스와 함께 조사하면서 해킹 시도가 있었다는 걸 알아냈는데 유적의 마키나 드래곤이 이상해졌던 게 그것 때문일까 싶지만 자세한 건 더 알아봐야 할 것 같네요. 음... 아무튼 여러분 실제로 보니까 어떠세요? 앞으로도 마키나가 여기 안전하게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모두 안녕!